편의점, 약국 필수템, 전기 온장고 꿀템 비교 추천 영상입니다. 진우전자와 캐리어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따뜻함을 전하는 국내산 전기 온장고. 편의점, 약국, 사무실 어디든 음료를 따뜻하게 보관하세요. 특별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진우전자 업소용 음료수 냉장고 물받이로 깔끔하고 위생적인 냉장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전용 냉장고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소형 미니 냉장고로 공간 효율과 실용성을 동시에 이십팔 엘 용량으로 화장품, 음료, 간식 보관에 안성맞춤입니다. 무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캐리어 일 등급 음료수 냉장고로 시원함을 즐겨보세요. 주류도 신선하게 보관 가능한 씨에스알 사팔공 알 일 에이치 모델을 특별 할인가 삼십팔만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국내산 전기 온장고 HK-50, 업소, 편의점, 사무실 어디든 따뜻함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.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십팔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따뜻한 음료.